천연 생약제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만든 항암 기능성 식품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개발돼서 이르면 이달 안에 시판될 예정입니다. 조용호 기자가 전합니다.
항암과 암치료 부작용이나 성인병을 예방하기 위해 개발된 기능성 식품입니다. 헤모힘과 헤바톤으로 이름 지어진 이들 식품은 생체 손상을 막고 조혈과 면역 증진, 생체 조직의 재생을 촉진하는 기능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효능을 입증하기 위해 쥐에게 암세포를 투여해봤습니다. 암세포가 계속 전이되는 왼쪽 쥐와는 달리 기능성 식품을 투여한 오른쪽 쥐에서는 암세포 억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이 두 기능성 식품은 해바라기와 당귀 등 우리의 전통 한약재에서 그 성분을 추출했습니다. 생명공학과 방사선 기술로 천연생약재를 조합해 새로운 복합물질을 만드는 방식을 썼습니다.
성, 각각의 성분들을 분리를 해서 그것의 각각의 그 효능을 검증한 다음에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게 다시 그 성분들을 재구성한 겁니다.
종전의 천연생리 활성물질은 항암 효능에 한계가 있고 독성까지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개발된 항암 기능성 식품은 여러 성분을 조합해 효능을 높이고 독성은 없앴습니다. 이들 항암 기능성 식품은 원자력병원 등에서의 임상시험과 병행해 이번 달 안에 시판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용호입니다.
암 환자의 면역력을 탁월하게 높여주는 새로운 생약 복합제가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됐습니다. 임상시험 결과 백혈구 회복을 높여주고 암치료, 암치료 부작용도 크게 없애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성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생약을 섞어서 만든 헤모힘이란 생약물질입니다. 원자력연구소는 천연생약제 삼십여 종을 집중 분석한 끝에 당귀와 천궁, 백작약 등을 재합성해 이 생약물질을 만들었습니다. 이들 생약제에는 면역을 활성화시키고 조혈장애를 없애는 황산화물이 있는데 연구팀은 이 성분들을 재구성하는 방법으로 면역 증강물질을 개발했습니다.
조다당 물질이 면역 조혈 기능을 증진시키고 항산화 물질은 방사선이나 항암제에 의한 정상조직 손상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원자력병원에서 임상시험을 한 결과 새 생약물질은 암 환자들의 면역력을 크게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방암과 자궁암 환자 각각 열두 명에게 새 생약물질을 복용시켰더니 모두 회복 속도가 육십 퍼센트 정도 빨라졌습니다. 특히 이 생약 복합제는 암 치료에 따른 염증이나 구토 같은 부작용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암 환자들은 치료를 받으면서 기력이 떨어져 문제가 됐지만 생약 복합제를 복용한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량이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됐다고 답했습니다.
헤모힘을 먹은 환자들은 전신 무력감이 많이 없어져서 더 약을 요구하는 환자들이 많았습니다.
연구팀은 이 물질에 대한 이, 삼 차 임상시험을 거쳐 신약 개발에 나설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성원입니다.
오늘 엠비엔 메디컬 센터에서는 국내 의료계를 강타하고 있는 이 면역 열풍에 대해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순서인 암중모색에서 국내 면역 연구의 흐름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질환, 암. 현대의학의 삼 대 암 치료법은 외과적 수술과 항암제 및 방사선 치료. 하지만 말기암인 경우 암 완치는 고작 이십 퍼센트. 첨단 현대의학도 암을 불치병으로 남겨놓은 상황인데 현대의학이 풀지 못하고 있는 불치병들, 그 해법을 면역력 강화에서 찾고자 하는 시도들이 새롭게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이런 가운데 산학연 협동의 면역 연구 개발은 경쟁력 있는 결실을 연이어 내놓고 있는데, 과감한 투자와 지속적인 연구로 부작용 없는 면역 치료에 도전하는 우리 의료계의 변화, 오늘 암중모색에서 자세히 알아본다. 대덕연구단지에 위치한 한국원자력연구소. 국내 유일의 원자력 종합전문연구기관인 이곳에서 새로운 의약품 개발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다. 첨단 기술력을 기본으로 암치료에 대한 과학적인 연구도 진행되고 있는데, 방사선 식품생명공학연구팀의 조성기 박사는 이런 연구를 이끌어가는 인물. 암치료 시 나타나는 부작용을 어떻게 방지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에 대한 해법을 얻기 위해 지난 오 년간 수많은 생약제의 성분 분석부터 동물 실험까지 지속적으로 추진해 왔다는데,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보통 방사선이나 항암제를 쓰게 되는데, 이때 부작용으로는 어, 면역 조혈계 세포가 손상을 입게 되고 또 재생 조직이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 예를 들어보면 어, 머리카락이 빠진다든지 혹은 속이 메스껍고 구토가 나고 밥을 잘 못 먹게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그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팀에서는 독성이 없는 어, 식품 소재들을 이용해서 어, 정상 조직을 보호하고 회복을 촉진시킬 수 있는 그런 물질을 개발하고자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 오 년 동안 저희들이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백작약, 천궁, 당귀를 조합하고 그 추출물로부터 유효성분을 분리해내고 그 유효성분들을 다시 재구성해서 신복합 조성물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신복합 조성물은 어, 면역 조혈 증진 효과뿐만 아니라 항암 효과도 가지고 있고 어, 방사선에 대한 정상 조직을 보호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효과들에 대해서는 그림을 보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방사선이 세포에 미치는 효과를 보면은, 어, 정상세포를 방사선 쪼이면, 어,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세포가 손상을 입어서 디엔에이가 이렇게 절단되어서 흘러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연구실에서는 어떤 물질을 개발해서 물질을 처리를 하게 되면 이 디엔에이의 손상이 이 정도로 감소되는 그런 물질을 찾아낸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것이 소장의 단면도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그래서 방사선만 쪼이면은 그 재생 조직이 상당히 많이 그 죽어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개발한 제품을 먼저 투여하고 방사선을 쪼이면 상당히 그래도 많이 살아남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혈 모세포에 대한 그 보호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실험한 결과인데요. 어, 방사선 조사했을 때 조혈 모세포가 살아남아서 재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비해서, 어, 이 물질을 투여했을 경우에는 훨씬 더 많은 조혈 모세포가, 어, 살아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를 보시면은, 어, 이 정도로, 어, 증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면역 기능 활성화를 통해 항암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동물 실험 결과도 이미 도출된 상황. 우리 고유의 생약제인 당귀 등을 이용해 기존의 한방 처방과는 차별화된 생약 복합물을 만들어냈다는 설명.
예, 저희들이 개발한 이 복합 조성물이 암세포 억제 효과도 가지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림을 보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생쥐에 먼저 암세포를 이식을 하게 되면은 이식한 후 시간이 지나면서 암, 어, 생쥐가 죽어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일 정도에 다 죽게 되는데 이때 예, 본 복합 조성물을 투여하면은 더 오랫동안 이렇게 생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본, 어, 복합 조성물이 암세포를 살해할 수 있는 면역세포의 활성을, 어, 이렇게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이 그림에서는 T세포의 활성을 이 정도 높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어, 여기서는 대식세포의 암세포 살해능을 이 정도 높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살펴보신 바와 같이 본 복합조성물은 면역세포의 활성을 높여줌으로써 암세포를 억제하고 궁극적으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벤처기업과의 협력으로 비교적 짧은 기간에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한다.
최근 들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면서 기능성 식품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약 일조 이천억 정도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약 구십조 원 정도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술을 개발하기 위하여 오 년간 수십억 원의 자본을 투자했고 이것을 상품화시키기 위해서 삼 년간의 준비기간을 거쳤습니다. 이 기술이 상품화되면 해외 시장 개척은 물론 부가가치가 높은 기능성 상품군의 새로운 영역으로서 앞으로 기능성 식품 시장을 더욱더 확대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popular하게 알려졌어요.
지속적인 산학연 협동으로
천궁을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하실 때도
신물질을 개발해낼 필요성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음,
박사님이 이래 이건 안 써도 되는데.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생명산업 발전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는
그래서 지금 이걸 안 써도 되니까.
음.
이런 신기술 연구가 확산돼야 한다는 것이 공통된 의견이다.
근데 문제는 이제 나중에 기업은 제품을 만들고 파는 데 전념하고 연구기관은 기초연구에 전념하는 것이 제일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제품을 개발하고도 상품화시키지 못하는 경우나 개발하여 상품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기업이 좋은 제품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산학연 컨소시엄을 통하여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의학을 보완해 보다 나은 치료 효과를 이끌어내야만 한다. 전문 연구기관과 벤처기업, 대학의 연구진들이 그 흐름의 중심에서 새로운 신기술을 탄생시켜야만 하는데, 면역 연구 등을 통해 부작용 없는 암 치료를 열어갈 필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다.
한국원자력연구소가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서는 처음으로 기술 출자를 통한 벤처기업을 설립했습니다. 이번 투자는 금전이 아닌 기술 투자에서 연구기관 벤처 창업의 새로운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대전에서 이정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연 생약 복합 조성물인 헤모힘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소가 중장기 연구개발 사업으로 개발한 이 생약 복합제는 동물실험과 암환자 임상실험에서 효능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이 물질은 임상실험 결과 면역세포 회복 증진과 염증 등의 부작용 억제 효과가 뛰어나고 방사성 치료에 의한 암 발생 억제 효과도 육십 퍼센트 이상 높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암 환자 치료 시에 보조제로 활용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성인병이나 만성질환 환자들에서 면역 조혈 기능 회복에 아주 잘 활용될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 연구 성과물이 기술 출자 형태로 산업체에 이전돼 벤처기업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번 기술 출자는 한국원자력연구소가 직접 벤처기업에 공동으로 참여하는 방식으로 그동안의 단순한 기술 이전과는 다릅니다. 정부 출연 연구기관의 기술 출자로 탄생한 벤처기업의 공식 출범은 연구 성과물에 대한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정부 지원만을 받는 연구소에서 탈피해 연구 성과물의 상용화, 산업화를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이익금을 환수해 연구기반 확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연구자들이 더 용기를 가지고 더 좋은 연구 성과 내고 성과가 나오는 대로 민간에 이렇게 기술을 넘겨줘서 민간이 또 새로운 기업을 자꾸 창출하는 그런 아마 좋은 전기를 마련했다고 이렇게 봅니다.
기술투자 벤처기업은 금전 등 실물 자산이 아닌 특허와 실용신안 등 기술투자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연구기관 벤처 창업의 새로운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이정우입니다.